상큼한 레몬입니다. 아, 제가 어제 이, 아, 이 손가락은 어제 다쳐서 그런 거고, 제가 오늘은 그 에이핑크 시즌 그리팅이랑 이천십칠 년 시즌 그리팅이랑 스페셜 앨범이 왔어요. 신나라에서 왔고 어제 보내서 바로 오늘, 오늘 온 거 같고, 포스터는 못 보여드리고 일단 두 개 이렇게 있어요. 밑에 게 시, 시즌 그리팅이고 이거는 앨범인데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상자, 상자에서 일단 이거는 디어 앨범. 사각형 박스에 생겼네요. 보시면 이렇게 별자리가 들어있고 에이핑크 디어라고 적혀있고요. 보시면 From 에이핑크 이렇게 편지가 적혀있고, 대박! 저 은지 나왔어요. 시즌 그리팅. 아, 스페셜 앨범에 은지 나왔어요. 에이, 스페셜 앨범. 대박. 저 원래 은지 안 나오는데 은지 언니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씨디는 나은, 하영 나왔고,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안에 있습니다. 어, 대박. 저 운 대박인 것 같아요. 이번 연도 운 대박인데요. 아니, 원래 은지 언니 안 나오던데 은지 언니가 나왔네요. 일단 이렇게 이거는 스페셜 앨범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시즌 그리팅도 확인해 봐야 되는데, 시즌 그리팅도 제발 은지 언니가 나왔다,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건 운, 운 대박인데요? 운, 와, 저 은지 언니 진짜 그 뭐지? 하늘바라기 그 포카밖에 없는데 이거 레볼루션을 교환한 거거든요. 와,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이번에 하늘에서 신이 축복을 내렸나? 어쨌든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있고, 여기 보시면 이천십칠 년 시즌 그리팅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한번 꺼내볼게요. 오, 보시면 대박. 시즌 그리팅에서는 남주 언니가 나왔고요. 보시면 포토카드 이렇게 다 있습니다. 초롱, 은지, 하영 이렇게 다 있고, 이렇게 다 있고, 이건 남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달력이에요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, 이게 탁상용. 탁상용인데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디어 앨범, 스페셜 앨범이랑 이천십칠 년 에이핑크 시즌 그리팅 후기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.